안녕하세요. 부동산 농부 전소장입니다. 오늘 얘기는 20년 뒤의 서울의 변화, 그 시그널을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 3월 3일 2040 서울도시 기본계획이 서울시에서 발표되었어요. 2040 서울도시기본계획은 법정 계획이에요. 그래서 법으로 확립된 계획이기 때문에 쉽게 바뀌질 않습니다. 그리고 서울의 장기 미래를 계획하는 계획이고요. 최상위 공간 계획이라 향후 기초자치단체에서 개발 계획을 세울 때도 이 기본 계획이 모토가 되는 그런 계획입니다. 기본 계획의 핵심은 세 가지라고 보여요. 첫째는 서울을 보존하고 규제를 강화하는 방향으로 해서 재건축이나 재개발 같은 것들이 이제 많은 규제에 묶여서 진행이 안 되고 좀 더딘 모습을 보였는데, 그런 정비들을 활성화시켜 보겠다라는 계획이고요. 특히 눈에 띄는 거는 주거 건물의 높이가 제한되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35층 이상은 지을 수 없었는데 그런 제한을 폐지를 했고요. 기반시설이라든지 수변 공간 등을 개발을 해서 서울의 그 땅의 가치를 좀 더 높이는 방향으로 이렇게 개발이 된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 길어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맨 뒤에 추천하는 장소 두 곳이 있거든요. 끝까지 시청을 하셔서 꼭 보시길 바랍니다. 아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첫 번째는 정비 활성화입니다. 첫 번째는 이제 서울 도심입니다. 서울 도심은 4+1축으로 조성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광화문에서 시청까지는 이제 국가 중심축, 그리고 인사동 명동은 역사 관광축, 세운지구는 남북 복지축, 그리고 동대문의 DDP는 복합문화축, 이렇게 도심을 개발을 할 거고요. 이렇게 개발을 함으로써 첨단과 우리나라 서울의 전통이 공존하는 미래도심을 만들겠다. 이게 기본적인 계획입니다. 여의도는 여의도와 용산을 연계해서 한강 중심의 글로벌 코어, 혁신 코어로 조성하겠다는 건데요. 여의도의 국제 디지털 금융지구를 용산과 연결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교통수단 등을 통해서 지역 간의 연결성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개발을 해 나갈 계획입니다. 여의도에서는 수변으로 갈 수 있는 접근로들을 좀 더 많이 활성화하고, 또 배후 지역으로는 영등포와 그리고 노량진을 연계를 해서 용산과 연계를 강화하고 확산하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중심축인 강남은 테헤란로로 그동안 중심축으로 이제 개발이 되었었는데, 그 강남의 문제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경부고속도로를 좀 입체화해서 공간 간의 통합적인 연계성을 활성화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잠원 IC, 반포 IC, 서초 IC의 동과 서가 유기적으로 연계할 수 있는 그런 입체적인 개발이 계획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3개 중심축 이외에도 권역별 중심지를 만들었는데 19개의 중심지를 집중 육성을 하고 4대 혁신축을 활성화하겠다라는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4대 혁신축은 상암수색에서 마곡, 김포공항으로 연결되는 감성문화 혁신축, 여기는 이제 방송이라든지 문화라든지 미디어 같은 것들을 개발을 할 거고, 두 번째는 광화문, 서울, 서울역, 용산, 영등포, 구로, 가산, 지밸리 해가지고 국가경쟁혁신축 해서 역사라든지 금융, 업무, 핀테크 이런 것들을 집적할 수 있는 그런 입지로 이제 만들 계획이고요. 수서, 삼성, 양재는 미래 융합 혁신축으로 해서 AI라든지 R&D, 로봇, 그 다음에 전시장 같은 것들을 중심으로 한 마이스 산업들을 유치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창동, 광운대, 홍릉, 청량리, 왕십리, 성수까지 이어지는 첨단 혁신축을 개발 계획입니다. 여기에는 바이오, 의료, ICT 같은 산업들을 유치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서울 도심이라든지 여의도라든지 그리고 강남뿐만이 아니라 19개 중심지를 4대 혁신축으로 활성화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이제 재개발이나 재건축 같은 것들이 지역별로 활성화될 거로 보입니다. 두 번째는 이제 주거 건물의 높이 제한을 이제 폐지했다라는 건데요. 가장 중심적이고 핵심적인 내용인데 스카이라인을 관리하는 기준을 개편해서 35층 높이 기준을 삭제하는 그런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 2040 도시 기본계획에는 주거지역은 최고 높이를 35층으로 했어요. 상업 준주거의 주거시설이 35층이 일반 주거 같은 경우는 25층까지만 지을 수 있도록 했죠. 근데 이것에 대해서 좀 더 정성적이고 유연한 가이드라인을 제시하면서 절대적인 기준은 삭제를 했고, 대상지 여건을 고려해가지고 심의위원회를 두어서 적정 높이 계획을 결정할 예정이에요. 과거에는 이렇게 이제 높이 제한이 있다 보니까 일률적으로 가장 최유효 개발을 하려면 일정한 높이로 지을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다 그 스카이라인의 높이들이 다 일정해가지고 어떤 벽을 형성하는 그런 느낌이었다면, 이제 동일한 용적률을 적용을 하지만 건물의 높이 제한을 해제함으로써 이제 엄청나게 높은 건물도 생기고 좀 낮고 좀 넓은 건물도 생겨서 전체적으로 스카이라인이 유연하게 그렇게 형성될 수 있도록 계획을 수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강변에서 보는 아파트의 경관 같은데요. 이렇게 다 일정하게 벽을 형성하고 있죠, 아파트가. 그리고 동간의 거리는 굉장히 짧고, 그래서 동일한 용적률의 슬림한 건축을 하는 거로 통경축 및 개방감을 확보하는 방향으로 개발을 하는데요. 이제 높이는 굉장히 높아졌고, 용적률은 그대로이기 때문에 이 동간의 거리들이 개방감을 줄 수 있는 그런 거로 확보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건 두바이 사진인데 이렇게 높은 건물도 있고 또 이렇게 낮은 건물들도 있고, 이런 것들이 이루는 이제 스카이라인이 더 아름다울 수 있으니까 한강변에 이런 건물들을 개발을 한다. 이게 아마 기본 계획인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기반시설, 그 다음에 수변 공간을 개발을 하겠다라는 계획입니다. 지상철도를 지하화하겠다라는 계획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상철도가 갖고 있는 그런 공간의 잠재력을 좀 더 활용을 하겠다라는 계획인데요. 서울 시내에 의외로 지상철도가 많이 있죠. 경의선도 지상철도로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경인선 인천까지 가는 것도 1호선 지상철로 되어 있고, 수원 쪽으로 가는 경부선도 지상철로 되어 있고요. 지하철도 일부 노선들은 이제 지상철로 되어 있는데 2호선 이런 것들이 이제 지상으로 철도가 나와 있으니까 이 공간들을 활용하기 위해서 서울에 있는 지상철도를 지하화함으로써 그 공간들에 대해서 활용도를 좀 가치 있게 쓰겠다라는 거죠. 또 중요한 변화가 이제 수변 공간을 개발을 하겠다는 건데, 한강을 업무 상업의 관광 중심지로 이제 자리매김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의도, 이촌, 한남, 그 다음에 반포, 압구정, 성수 이런 지역들을 이제 개발을 하는 것이 되겠죠. 서울을 중심으로 이제 한강이 흐르고 있잖아요. 정비 사업을 할 때 한강과 연계를 유도해서 계획 단계에서부터 한강으로 갈 수 있도록 경계를 좀 허무는 그런 개발을 하겠다라는 게 기본적인 계획입니다. 서울에는 여러 수변들이 있죠. 한강 개발과 함께 이제 서울에는 굉장히 많은 수변 자원들이 있는데 4대 지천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홍제천, 중랑천, 안양천, 탄천 이런 지천들도 개발을 하고 여기에 있는 소하천 같은 경우도 개발을 해서 하천 주변의 시설들을 좀 쾌적하게 만들고 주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시설들을 좀 보강하고 강화하겠다, 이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변의 규모 입지에 따라서 단계별로 전략을 추진해서 수변 활성화를 좀 도모하겠다라는 거죠. 동네에는 이제 소하천이나 지류 같은 것들을 개발을 해서 사람들이 운동을 하거나 휴식할 수 있는 공간들을 마련해주고, 지역적으로는 4대 지천, 안양천, 중랑천 등을 개발을 해서 수변의 여가 공간, 쉼터를 각각 개별적으로 특성화하겠다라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울은 도시 중심으로 흐르는 한강들의 수변 문화 네트워크를 구축을 하겠다라는 계획이죠. 테라스 카페 같은 거, 수변의 쉼터라든지 공연장 같은 것들을 만들어 가지고 사람들이 좀 더 즐길 수 있는 수변 문화를 구축하겠다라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돈 되는 세 가지 발전 방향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이 얘기 들으시고 어디 생각나는 데가 있으신가요? 여러분들은 어디를 주목하실까요? 하여튼 저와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기준을 잡자고 했는데 저는 이제 정비가 활성화되는 지역, 그리고 높이 제한 폐지로 좀 더 유용성이 높아질 수 있는 그런 지역, 그리고 지상철이 지하화되거나 수변 공간이 개발되는 그런 지역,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어서 셋 중에 정말 하나라도 해당이 되는지, 두 개 해당이 되고 세 개가 해당될수록 더 좋겠죠. 그렇지만 하나라도 해당되는 지역에 들어가는 것이 유리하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저는 여의도와 이촌, 압구정, 성수 이런 지역들이 앞으로 굉장히 많이 발전할 것이라고 보입니다. 여의도나 이촌, 압구정 같은 경우는 최소 40년, 오래된 거는 45년, 50년 가까이 되어가는 아파트들이기 때문에 이미 개발을 하고도 남았을 텐데, 이 지역들은 개발을 막는 그런 요인들이 이제 서울시와 높이라든지 용적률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합의가 안 돼가지고 진행이 안 됐었거든요. 이촌에도 65층짜리 아파트를 재건축하겠다라는 계획을 가지고 서울시와 협의를 했는데 안 됐고, 압구정동 현대아파트는 100층짜리 아파트를 짓겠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이 역시도 이제 서울시에서 합의를 해주지 않아 가지고 이제 진행이 안 됐고, 그런 것들이 안 되니까 사업성이 떨어지고, 그래서 지금까지 계속 미루어 오면서 이제 서울시와 협의를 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이렇게 이제 수변 공간이 개발이 되고, 높이에 대한 제한이 없어지면서 여의도나 이촌이나 압구정동, 성수 같은 경우에는 개발이 좀 더 아주 신속하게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집니다. 지금 여의도 같은 경우는 아파트 가격들이 한 20억에서 40억 정도 되거든요. 이촌도 마찬가지고요. 압구정동 같은 경우는 40억에서 50억 정도 되는데 80억 정도 되는 큰 평형도 있어요. 이런 아파트들이 이제 앞으로 50억, 최소 50억, 100억 이상 되는 아파트로 이제 탈바꿈 될 거라고 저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이렇게 똑똑한 한 채 이런 거로 하신다 그러면 이런 지역들을 좀 눈여겨봐서 한번 옮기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그 중에 하나를 꼽으라 그러면 이촌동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촌동은 이제 요 지역인데요. 지역적으로는 이제 용산에서 이제 한강변을 바라보고 있는 지역에 있기 때문에 아주 위치상 입지가 굉장히 좋죠. 그리고 용산이 전체적으로 이제 개발의 호재들이 있으니까 이촌 역시도 굉장히 좋은 개발 호재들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실을 보면 경의선이 북쪽에 지상철로 막혀져 있어요. 그리고 남쪽으로는 강변북로가 막고 있어가지고 사실 어떻게 보면 매우 고립된 지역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경의중앙선이 지하되고 그 다음에 강변북로가 어떤 식으로 개선이 될지 모르겠지만 한강 쪽으로의 어떤 접근성이 좀 더 편하고 강화되고 이 한강 지역들이 굉장히 좋은 쪽으로 개발이 된다 그러면 굉장한 발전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거기다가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촌역에 65층짜리 아파트를 지금 계획을 하고 있었거든요. 이게 진행이 된다 그러면 여기는 뭐 기본 50억, 뭐 일부 아파트들은 이제 100억을 호가하는 그런 아파트들이 나올 것이라고 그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봐왔던 여의도나 뭐 이촌, 압구정, 뭐 성수 이런 지역들은 사실 지금도 어마어마하게 비싸죠. 누구나 쉽게 갈 수 있는 곳은 아닌 것 같아요. 그렇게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갈 수 있는 서울의 유망 지역을 꼽으라 그러면 저는 청량리 위쪽의 서울 동북부 지역, 이 지역과 서울의 서남부 지역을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디냐? 그러면 저는 구로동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구로동에 여기 구로 한신아파트가 있는데 이 지역을 둘러싸고 있는 게 아주 섬같이 고립되어 있어요. 위로는 이제 인천 쪽으로 가는 그런 경인선이 지나가고 있고요. 동쪽으로는 1호선 경부선이 지금 막고 있는 거고요. 서쪽으로는 그 서부간선도로가 있었는데 이거는 이제 지하화가 어느 정도 돼가지고 여기쯤까지 지하화가 됐나? 지하화가 돼서 어느 정도 해결이 되었어요. 이게 뭐 구로동에 있고 영등포에서 넘어오면 바로 다음이거든요. 신도림, 구로, 그 다음에가 여기인데 여기가 거의 뭐 사방에 다 막혀 있어요. 여기는 또 고가도로로, 가리본 고가도로로 막혀 있어서 정말로 완전 섬과 같은 동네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동네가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고 개발도 잘 되지 않는 지역입니다. 지금 25평 기준으로 그래도 한 뭐 6억, 7억까지는 올라왔는데 이 역시 이제 이 서부간선도로가 지하화되면서 여기를 지금 공원으로 조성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 거에 대해서 기인한 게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래서 지금 서울시 기본계획에 따르면 이런 지상철들이 다 지하화되고 그 다음에 서부간선도로도 완벽하게 지하화되고 그 상단들이 제대로 이제 조성이 되고 이 안양천의 연계성도 높아져 가지고 여기서 뭔가를 즐기고 여유로운 생활을 할 수 있고 뭐 수변 카페라든지 이런 것들이 활성화된다 그러면 충분히 앞으로 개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지역은 서울 중심과도 비교적 가까운 편이고 앞으로 개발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주변에 많기 때문에 주목해 볼 수 있는 지역이라고 생각됩니다.
네, 지금까지 20년 뒤에 서울을 미리 가늠할 수 있는 2040 서울도시기본계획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 어떠셨어요? 도움이 될 것 같죠? 그 변화의 시그널을 따라서 먼저 가는 게 부에 이르는 지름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부동산으로 부를 키우는 부동산 농부 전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